한글을 창제하신 세종대왕님, 감사합니다. 고대의 우리나라에는 언어는 있었지만 문자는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지금처럼 말을 하더라도 글을 작성할 땐 한자를 사용했을 수도 있었겠지요. 하지만 우리는 현재 우리 글을 씁니다. 세종대왕님이 우매한 백성을 위해 집현전의 학자들과 주야를 가리지 않고 고민하셔서 학습하기 쉬운 우리의 자주적인 글을 창조하였기 때문이죠. 그 결과 위대한 한글이 우리에게 계승되었습니다. 한글은 과학적인 글자입니다. 자음은 발음기관의 모양을 본따 아음, 설음, 순음, 치음, 후음으로 총 14자가 만들어졌고, 모음은 하늘과 땅, 사람을 나타내는 천지인의 모습을 따서 10자가 만들어졌습니다. 그렇게 만들어진 글자들이 모여 단어를 형성하고, 단어들이 모여 문장을 형성하며 우리가 쓰는 국어도 완성되었습니다. 그렇게 만들어진 우리 글은 당시 양반들에게 언문이라며 수많은 박해를 받았고, 연산군대에는 언문금지법을 통해 사용금지당했습니다. 심지어 일제시대에 조선어를 사용하는 사람을 처벌하기까지 했죠. 많은 방해에도 불구하고 주시경 선생을 비롯한 조선어학회 사람들이 목숨을 걸고 우리 한글을 연구하고 분석하며 지켜내었습니다. 지금 우리가 너무나도 편안하게 사용하고 있는 한글. 여러분은 아름다운 우리 글을 줄임말이나 욕설 등으로 물들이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글을 쓸 때, 글을 읽을 때 소중한 우리 한글에 담긴 수많은 노력과 피와 땀을 생각해 봅시다. 세종대왕님을 비롯해 오늘날 우리 글을 사용하게 해주신 수많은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